여러분, 혹시 비 오는 날 카페나 식당에 우산을 두고 가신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다시 돌아갔을 때 그 우산이 그대로 있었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도쿄에서 온 한 일본인 여성 유카가 한국에서 겪은 놀라운 경험입니다. 그녀는 비 오는 날 우산 하나를 통해 한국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을 감동의 세계로 안내하겠습니다. 빗줄기가 거세게 쏟아지던 어느 가을 오후 서울역 앞 작은 카페의 유리창은 빗방울로 가득했습니다. 도쿄에서 온 지 석 달째인 유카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손에 쥐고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카페 문이 열리며 젖은 우산을 든 사람들이 하나둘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유카의 눈이 커졌습니다. 사람들은 우산을 현관 앞 우산꽂이에 가지런히 세워두고는 아무런 표시도 하지 않은 채 자리로 향했습니다. 번호표도 없고 자물쇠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우산이 어떤 것인지 확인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유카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렇게 그냥 두면 누가 가져가면 어떡하지?
도쿄에서라면 상상할 수 없는 풍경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우산에 이름표를 붙이거나 가게 주인이 직접 보관해주는 것이 당연했으니까요. 유카는 불안한 마음에 자신의 가방 옆에 우산을 세워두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더욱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세 시간 후 저녁 무렵이 되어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현관으로 가서 자신의 우산을 찾았고 놀랍게도 단 한 사람도 다른 사람의 우산을 실수로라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유카는 그 순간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서로를 믿고 있구나.
그날 밤 유카는 일기장을 꺼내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나는 한국에서 신뢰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배웠다.
유카의 머릿속에는 이 년 전 도쿄에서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여름날 저녁, 그녀는 시부야의 작은 이자카야에 들어갔습니다. 입구에 새로 산 삼만 엔짜리 고급 장우산을 세워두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친구들과 즐거운 저녁 식사를 마치고 한 시간 반 후 문을 나섰을 때 유카의 우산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낡고 찢어진 비닐우산 하나만 남아 있었습니다. 가게 주인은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지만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도쿄에서는 이런 일이 너무 흔해요. 비 오는 날이면 우산 도둑이 판을 칩니다.
그 이후로 유카는 접이식 우산만 사용했고 절대 카페나 식당 입구에 우산을 두지 않았습니다. 비가 오면 항상 긴장했고 우산을 가방 안에 넣거나 의자 옆에 바짝 붙여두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온 후 그녀의 이런 습관은 완전히 무의미해졌습니다. 서울의 거리, 지하철역, 카페, 식당 어디를 가도 사람들은 우산을 아무렇지 않게 세워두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우산들은 항상 제자리에 있었습니다. 유카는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도 가져가지 않을까?
하지만 며칠, 몇 주가 지나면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서로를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는 것이 당연한 문화라는 것을. 그날 저녁 유카의 가슴에는 이상하게 따뜻한 감정이 퍼졌습니다. 이곳에서는 내가 안전하다고 느껴져. 그녀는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에 진정으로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토요일 오후 유카는 한국 친구 지은의 집에 초대받았습니다. 그날도 역시 비가 내렸습니다. 가을 장마 특유의 촉촉한 빗줄기가 도시를 적셨습니다. 지은의 아파트 현관문을 열자 유카는 또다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현관 앞 베란다에는 우산 네 개가 활짝 펴져 있었습니다. 마치 꽃이 핀 것처럼 우산들이 공중에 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건 뭐야? 우산을 왜 이렇게 펴놨어?
유카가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지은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이거? 곰팡이 안 피게 말리는 거야. 우산 젖은 채로 접어두면 냄새 나고 빨리 망가지잖아. 이건 거의 한국의 공식이야. 우리 엄마도 할머니도 다 이렇게 하셨어.
유카는 그 말을 듣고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광경이었기 때문입니다. 도쿄에서는 공간이 좁아 우산을 펴둘 여유조차 없었고 대부분 젖은 채로 욕실 한구석에 세워두곤 했습니다.
이렇게 사소한 행동에서도 한국 사람들의 세심함이 느껴진다.
유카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지은의 어머니가 거실에서 나오시며 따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유카 씨, 오늘 비 많이 맞았죠? 이리 와서 수건으로 머리 좀 말리세요. 감기 걸려요.
그리고 포근한 수건 한 장을 건네주셨습니다. 그 순간 유카는 깨달았습니다. 우산을 말리는 행동, 수건을 건네는 행동, 이 모든 것이 한국 사람들의 배려라는 것을, 작지만 따뜻한 마음들이 일상 곳곳에 녹아 있다는 것을.
한국에서는 물건도 사람도 소중히 다루는구나.
그날 저녁 유카는 지은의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한국의 정이라는 단어에 대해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유카는 책상 앞에 앉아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빗소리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조용한 방안을 채웠습니다.
오늘 나는 한국에서 신뢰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배웠다. 한국에서는 누가 보지 않아도 서로를 믿는 문화가 있다. 작은 배려가 도시 전체를 따뜻하게 만든다.
유카는 펜을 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비를 피하는 일상 속에 정이라는 단어가 깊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친절함을 넘어서는 무언가였습니다. 서로를 가족처럼 대하는 마음, 낯선 사람도 이웃처럼 대하는 문화였습니다. 지은의 어머니가 저녁에 하신 말씀이 유카의 마음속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유카 씨, 우산은 말려야 오래 써요. 젖은 채로 두면 녹이 슬고 천이 상해요. 사람 마음도 그래요. 말려야 다시 따뜻해지죠. 마음에 상처가 났을 때도 따뜻한 햇볕 같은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 말이 유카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도쿄에서 우산을 도둑 맞았을 때 그녀의 마음에도 작은 상처가 났었습니다. 사람들을 믿지 못하게 되었고 항상 경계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와서 그 상처가 서서히 아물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작은 배려, 신뢰, 따뜻함이 그녀의 마음을 다시 말려주고 있었습니다. 유카는 노트북을 열어 친구들에게 이메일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도쿄에 있는 여러분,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예요. 여기서는 우산 하나도 도둑 맞지 않아요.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존중해요. 나는 이곳에서 다시 사람을 믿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그날 밤 유카는 평생 잊지 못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신뢰는 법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배려와 존중이 쌓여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며칠 후 맑게 갠 토요일 유카는 남산 아래 전통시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오후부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황급히 처마 밑으로 뛰어들었고 시장은 순식간에 비를 피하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유카도 한 떡집 처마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또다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시장 골목마다 가게마다 우산들이 줄지어 세워져 있었습니다. 떡집 앞에 다섯 개 반찬 가게, 앞에 일곱 개 과일 가게 앞에 열 개 이상의 우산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무도 이건 내 거야 라고 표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색깔도 비슷하고 디자인도 비슷한 검은색 장우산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아무도 혼동하거나 실수로 다른 사람의 우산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자기 우산을 알아볼 수 있지? 유카는 신기해하며 한 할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할머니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어머, 그야 자기 우산은 자기가 알지. 그리고 설령 헷갈려도 남의 것 함부로 안 가져가. 그게 예의지.
그 짧은 대답 속에 한국 문화의 핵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로의 것을 건드리지 않는 신뢰, 설령 실수할 수 있어도 조심하는 배려, 남의 것을 탐내지 않는 양심. 비오는 한국의 거리는 조용한 양심의 정원 같았습니다. 법과 규칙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믿음과 존중이 사회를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유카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아직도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있구나. 도쿄에서는 잃어버린 것을 여기서 찾았어.
빗줄기가 잦아들고 하늘이 다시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둘 자신의 우산을 챙겨들고 시장을 빠져나갔습니다. 단 한 사람도 다른 사람의 우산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유카는 그날 결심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풍경을 꼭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 세상 사람들이 이 따뜻한 문화를 알았으면 좋겠어. 그날 밤 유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통 우산과 신뢰에 대한 생각뿐이었습니다.
정말로 한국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서로를 믿을까? 내가 본 것이 우연일까? 아니면 정말 문화일까?
다음 날 아침 유카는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작은 실험을 해보기로 한 것입니다. 그녀는 명동에 자신이 일하는 작은 카페 앞에 고급 장우산 세 개를 놓았습니다. 한 개는 십만 원짜리 영국제 버버리 우산, 다른 하나는 일본에서 가져온 전통 화류무늬 우산, 마지막 하나는 한국에서 산 깔끔한 디자인의 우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쪽지 하나를 붙였습니다.
비 오는 날 필요하신 분은 자유롭게 사용하세요. 다시 갖다 놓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카.
그날은 하루 종일 가랑비가 내렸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많은 사람들이 카페를 드나들었습니다. 유카는 일하면서도 계속 현관 쪽을 신경 쓰며 지켜보았습니다. 오전 열 시쯤 한 중년 남성이 버버리 우산을 들고 나갔습니다. 유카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역시 비싼 우산은 돌아오지 않을 거야.
하지만 삼십 분 후 그 남성은 우산을 깨끗이 닦아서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메모를 남겼습니다.
덕분에 비를 피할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오후 두 시쯤 한 대학생 여학생이 일본 우산을 빌려갔습니다. 한 시간 후 그녀도 우산을 돌려놓으며 쪽지를 남겼습니다.
정말 예쁜 우산이네요. 소중히 사용했어요. 고맙습니다.
저녁 여섯 시 영업이 끝날 무렵 유카는 깜짝 놀랐습니다. 세 개의 우산이 모두 그대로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작은 쪽지 한 장이 더 놓여 있었습니다.
이런 마음씨 따뜻한 분이 계셔서 세상이 아직 살만합니다. 덕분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지나가던 할머니가.
그 순간 유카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 나라엔 아직도 믿음이 살아있구나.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게 따뜻하구나.
유카는 그날 카페 문을 닫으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됐어. 한국의 마음.
유카의 실험 이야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짧은 글과 사진은 하루 만에 십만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댓글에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반응이 넘쳐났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따뜻한 나라였구나. 다시 깨닫게 되네요.
유카님 덕분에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런 문화를 지켜나가야겠어요.
유카는 이 반응에 힘입어 더 큰 프로젝트를 구상했습니다. 이 주 후 그녀는 홍대 앞 작은 갤러리에서 비오는 날의 꽃이라는 이름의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전시장 입구에는 열두 개의 말린 우산들이 천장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마치 공중에 핀 꽃처럼 형형색색의 우산들이 조명을 받아 아름답게 빛났습니다.
각 우산 아래에는 짧은 글귀가 적힌 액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우산을 빌려주는 마음, 그것이 한국의 정입니다. 비를 함께 피하는 처마, 그 아래서 나누는 따뜻한 대화, 젖은 우산을 말리는 배려, 작지만 소중한 마음, 서로의 것을 지켜주는 신뢰, 법이 아닌 양심으로. 전시장 한쪽 벽면에는 유카가 한국에서 촬영한 우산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서울역 앞 카페의 우산꽂이, 남산시장에 줄지어 선 우산들, 아파트 베란다에 펼쳐진 우산들, 지하철역에 세워진 우산들. 모든 사진 속 우산들은 평화롭게, 안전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전시회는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개막 이틀 만에 오천 명 이상이 방문했고 관련 해시태그는 트렌드 일 위에 올랐습니다. 방문객들의 댓글은 감동으로 가득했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이게 우리 문화였구나.
일본 친구가 한국을 이렇게 이해해줘서 고마워요.
이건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한국의 품격이네요.
우리도 모르고 살았던 우리의 아름다움을 외국인이 발견해줬어요.
유카는 전시장에서 방문객들을 맞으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특별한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이 신뢰의 문화는 세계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보물이에요.
다시 서울역 앞에서 전시회가 끝나고 몇 주가 흘렀습니다. 가을이 깊어지고 겨울이 다가오는 십일월. 어느 날 다시 비가 내렸습니다. 유카는 처음 한국에 왔을 때처럼 서울역 앞 그 카페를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망설임 없이 현관 앞 우산꽂이에 자신의 우산을 세워두었습니다. 번호표도 자물쇠도 이름표도 없이 그냥 세워두었습니다. 그리고 창가 자리에 앉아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습니다. 빗줄기를 바라보며 유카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젠 나도 이 풍경의 일부가 되었구나.
석 달 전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불안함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이 문화를 이해했고 신뢰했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세 시간 후 저녁 무렵 유카는 자리에서 일어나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우산은 여전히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다른 수십 개의 우산들과 함께 평화롭게 안전하게 유카는 우산을 집어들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비를 맞으며 들어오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긴장이 아니라 편안함이 있었습니다. 우산을 세워두고 가는 사람들의 뒷모습에는 신뢰가 묻어났습니다.
카페 문을 나서는 순간 유카는 휴대폰을 꺼내 마지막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빗방울이 우산 위로 똑똑 떨어지는 장면, 서울역 앞 거리의 불빛들, 빗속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자막을 넣었습니다.
비 오는 날, 한국은 참 따뜻합니다. 우산 하나로 알게 된 이 나라의 마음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유카.
그날 밤 유카가 올린 영상은 삼 일 만에 삼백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전 세계 한국인들과 외국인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국인으로 태어난 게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한국에 꼭 가보고 싶어요.
이런 문화를 지켜나가는 것이 진정한 선진국입니다.
유카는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았습니다. 사람에 대한 신뢰, 세상에 대한 희망, 그리고 따뜻한 마음. 창밖으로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카에게 비 오는 날은 두려운 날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한국의 아름다운 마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유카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도 한국에서 살며 이 아름다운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우산 하나로 시작된 작은 발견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수백만 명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가진 것의 소중함을 잊고 살아갑니다. 서로를 믿는 문화, 배려하는 마음, 작은 것도 소중히 여기는 태도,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특별한지 외국인의 눈을 통해 다시 보게 됩니다. 비 오는 날 여러분도 우산 하나를 통해 한국의 마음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문화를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